이게 뭐야? 가지나물 먹었니?
메인이 따로 있나 봐. 비어 있는 거 보니까.
우리가 그 어제 이제 또 주리가 이제 나 이제 끝날 때까지 앞에 또 그 병원 카페 있거든. 근데 좀 약간 그런 느낌.
콩 이거 콩.
우리 그 빈타이에서 먹었던.
이거 피스. 또 있어. 저기 야 피스크 피스크 어디 있어? 손 닦아. 맛있어? 근데 먹고 먹어야지.
릴리야, 그 자리가 마음에 들어?
미끄럼틀 한번 타고 저 위에 올라갔다 오지.
구독, 구독, 좋아요 꾹꾹 눌러주세요.
열어보자.
열어볼래.
어, 이거를 아니
이렇게, 이렇게 잡고 이렇게 쭉 빼야지. Good! 자, 승민이 이제 됐어.
와우.
네, 바이바이.
들어오세요. 대문만 여는 거 어디 가는 게 아니고. 아침 됐으니까.
아, 엄마 말도 고양이가 가버렸잖아. 하는 거 아니야. 또 물 안 묻었어.
여기는 지금 집 뒤에 있는 장독이라고 해야 되나?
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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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추.
늘 다 따라해.
항아리.
이건 북이 아니란다.
여기 너무 이쁘지 않아?
항아리 깨면은 백 년이 깨지는 소리야.
Oh my.
이제 거기 뭐 있어?
응.
응? 조심하세요.
What's it like to be the one that he turns to when he's out of answers? What's it like to be the one that he comes to when he wants to dance? And I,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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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I wonder what's that like? I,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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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I have got him on my mind, but he doesn't know my name, and I'm running out of time.
어, 뭐야?
I wish he felt the same, and I'm acting stupid like every day.
네이버. 네이, 네, 뭐라고 부르지?
네잎클로버?
Don't know what to do or what I should say, 'cause I have got him on my
다섯 잎인가? 더 좋은 거 아니야?
반짝이는 별 아름답게 비치네. 별똥별이 떨어져 서쪽에서 떨어져 반짝반짝 작은 별 아름답게 비치네. 뭐야? 개똥이야 이거?
박수!
뭐 이거 개똥이에요?
아니야.
아, 개똥 어디서 개가 없는데.
어, 여기. 어, 엄마 이거 고양이 발바닥이다. 발바닥이야, 맞지?
He doesn't know my name.
강아지 발바닥이야? 봐봐, 릴리야.
그 강아지 알아?
어. 여기로 와야지. 릴리야, 일로 와서 봐야 돼. 글로 가면 안 돼.
What's it like to hold his hand when he
이리 와.
고양이 맘마 주자.
tells you that You're all he wants, and it's
아자, 고양이.
여기다 두면 이제 고양이가 올 거야.
고양이.
고양이한테 와서 먹으라고 한 거야, 릴리?
먹어!
고양이.
맞아. 우리는 저기서 지켜보고 있자.
어, 안녕하세요.
어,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네. <laughs>
네.
아이고 우리
할머니한테 인사해.
인사해, 안녕하세요.
승민이 인사해, 할머니.
안녕하세요.
미국으로 갔다 왔어?
안녕하세요.
네?
놀러 왔어요.
네네, 놀러 왔어요.
놀러 왔어?
네.
요것도 이거 둘이 하나 더 났어?
네네.
네.
딸?
네.
네.
저건 외국 사람 눈 타겠다요.
네! 어, 먹는다, 고양이. 고양이.
고양이 네가 밥 준 게. 어.
앉아서 보기만 해야 돼?
어, 소리 이쁘다.
근데 제피대는 아니요. 아,
아!
엄마가 엄마가 있으면 좋았는데.
그러니깐요.
고양이! 안 돼요!
아니, 거, 거기 있어야지. 안 가면 고양이가 안 가. 아니, 와서 먹었는데 애들이.
먹어!
이뻐? 어, 뭐 언니 언니 하는 대로 따라서 하니라고 이렇게 이렇게 하고 이렇게.
소리가 너무 깎아 먹는 소리 나.
그쵸. 승민이 앉아서, 앉아서 봐.
안 먼저. 소리 나지, 방금. 이발 보면 안 해. 좀 이따가 물도 갖다 줘야지.
고양이? 물 많은데 뭐. 길에 있는 게 물이지 뭐.
릴레다.
아니야. 가만히 보는 것만 하는 거야.
고양이.
어, 고양이 먹어라. 이렇게만 해야지.
고양이 먹어라, 이리 와. 일로 와. 빨리 먹고 가자. 릴리, 너 까까 안 먹을 거야? 먹어. 고양이 만, 릴라 팡.
내 펫이었으면 만질 수 있었는데 지금 내 펫이 아니야. 못 만진다. 너무 아까워.
맞아. 이거는 자기 펫은 만들 수 있는데 이거는 아니야.
릴레다.
안 되죠. 절대 먹으면.
릴리가 먹어.
고양이다.
응, 먹어.
맞아. 고양이 맘마 먹어야.
먹어.
응, 먹어.
먹어. 먹어.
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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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손.
먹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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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먹어.
어, 이거 왔다.
아키 고양이.
친구 또 왔어.
고양이 친구.
어디?
콤피스.
어디, 어디?
아니 고양이. 어, 까꿍.
많아. 여기 한 다섯, 여섯 마리 와.
옷에 강아지 고양이. 고양이.
여기 고양이 밥,
얼마나 기분이 나쁘겠니, 얘네들이, 고양이가. 아,
고양이 밥집, 고양이 밥 맛집으로 소문났어.
엄마!
오랜만에 친구들 왔다 이런 거지.
저녁이 뭐 불러야
물이 진하네.
아, 너무 어려워.
아, 할머니가 너무 많이 먹었어. 할머니가 먹어.
이모가 좀 처음에 해줄까, 기본? 어?
엄마가 기본 잠깐만.
어, 나 했다.
엄마 여기 잡아줄게.
자, 릴리 거.
어, 시원해.
승, 아니, 승민이 거.
너 왜 먹냐고.
승민이가 못 팔겠어? 집에 있거는 얘는 삼만 원인가 사만 원 주고 얘는 십오만 원인가 정도 가격.
그러니까 이게 약간 바퀴가 별로 없으니까. 비싼 거 들고 오지 그랬어.
이거는 일, 이인분 가지고 안 되지.
몇,
맛있다, 릴리.
몇 번 가라, 이모?
지금 몇 번 갈았어?
지금 이게 하나야.
한 번 더 갈아.
커피 냄새는 좋은데. 아유, 힘들어. 이모 하나 줘.
뭐야? 커피?
응.
해봐. 으. 잡아당겨. 넌 힘이 세니까.
왜? 이모 혼자 마루에서 커피 마시려고 하는데?
승민이는 이모랑 같이 줄 먹을 거야.
그래, 앉아. 왜 쟤까지 또 나와서 다 나왔어, 이렇게. 혼자만의 시간이 필요한데.
고양이네. 고양이가 여기 지금 두 마리 있어요. 그리고 새도 저기서 무슨 데이트를 하고 있는데 가버려서
그래? 근데 그거 알아? 커피 마실 때는 말 안 하고 조용히 하는 거야.
알겠다.
새소리만 들어.
뿌뿌.
뿌뿌. 릴리야, 엄마 커피 마시고니까.
빨리 빨리. 빨리 와. 빨리 빨리 이제.
뭘 빨리 와. <laughs> 나 진짜. 혼자 마신다구나.
이거 뭔지 알아?
아니야?
응.
엄마. 아, 아, 아.
나 엄마 아니야.
알아, 알아. 봐봐, 플랜트 할 때 이게 짧아.
뭐래?
이거 아마 그거야.
이렇게 딱 조금씩만 나오라고 이렇게 해놓은 거 아니야?
이거 먹게.
이거 이 여기는 할머니네 거야.
이거 먹게.
어, 이거는 채소. 배추.
어? 어떻게 알았어?
오, 똑똑한데. 여기는 뭐 삼촌이 뭐 해놨나 봐, 내가 봤을 땐.
이거는 사실 시금치 같아.
여기는 배추고.
이거는 무. 무.
어, 뭐야?
이거 생강 아닐까?
모르겠는데?
한번 파봐?
왜 파봐? <laughs>
심심하니까. 헉, 얘들아 여기 무 좀 봐라.
무다, 무.
대박.
수민한만 봐볼래.
우와.
무한 봐볼래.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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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너네 왜 이렇게 작았니? 오라?
릴리 기저귀 좀 어떻게 해줘.
저는 막 벼가 엄청 자라고 있을 거라고 생각했는데 벼를 다 베어버렸네요. 여기는 원래 우물이어가지고 진짜 어렸을 때는 마을 사람들이 여기서 막 빨래도 하고 했는데 지금은 사용을 하지 않나 봐요. 그리고 여기는 마을회관이어가지고 이렇게 놀 수 있는 곳인데 시골이라 사람이 없어서 <laughs> 아마 지금 다들 놀 일하고 있나? 그래서 저희가 지금 놀고 있습니다. 아주 어렸을 때 여기에서 저녁에 막 누워가지고 놀고, 맞지?
음. 여기도 옛날에는 이 가까운 거리도 내려오기가 되게 무서웠던 것 같아.
그치? 그니까 지금 생각하니까 엄청 작은 마을인데, 맞지?
고양이.
고양이?
놀고 싶다.
장기, 장기, 장기 판이 있냐?
뭐가 있어. 아무도 할 줄 몰라.
장기 좀 응.
먹어. 드셔. 답답하.
아이고야.
좀 다 먹고 이제는 깨워야지, 릴리.
아, 그래?
난 못 먹잖아, 그럼.
예.
어? 접시?
나 되게 <laughs>
우리 이거 마실 건데.
먹어보자.
활용도가 높, 활용도가 높구나.
아니, 나는 Oh my god!
어,
이게 뭐야?
언니가 이렇게 했거든. 근데 없어 그게.
편하다.
먹어.
그냥 먹자, 상관없어.
음, 맛있다.
근데 왜 난 컵이 없어?
응? 컵 없이 먹어.
어, 거기 없으니까.
맛있어 보여.
응, 아니 여기 어묵 맛있잖아. 순 거기 시장 거.
삼진 어묵 아니야? 다른 <laughs> 미도 어묵인가 이거 뭐지?
신, 시장 거. 시장에 가면 있잖아 그 남문시장이냐 거기?
다른 어묵이래. 부산 부산 어묵.
애들도 줘야겠다.
응.
승민 움직였다. 다시 처음으로. 무궁화 꽃이 피었습니다. 무궁화 꽃이 피었습니다. 무궁화 꽃이 피었습니다. 무궁화 꽃이 피었습니다.
소리 지르는 거는.
어, 또 움직였어. 뒤로 가. 무궁화 꽃이 피었습니다. 어, 안 돼.
Spin me around and around, turn me upside down, spin me around and around.
나를 아리 펴게 피지 마. 엄마, 한미, 한미도 또 내땡나. 아리 펴게 피지 마.
할머니. 이모 손 잡아.
릴리.
나올 거야? 오차. 오차. 어?
종이컵. 종이컵. 누구 뭐지? 경호. 잠깐만 짐을 뒤로 좀 해야 돼.
문 열렸어. 열어봐.
이모랑 엄마랑 같이 타자.
응?
언니 가봐.
아, 승민 언니 지금 다른 차에 있어가지고 이제 곧 올 거야. 좀 기다려주세요. 할머니랑 할아버지 산소에 들렸다가 이제 남원에 다시 들렸다가 서울에 가려고요.
어렸을 때 진짜 여기를 거의 주말마다 왔었는데 오랜만에 왔더니 뭐 좋긴 한데 또, 어, 굉장히 다른 <laughs> 그런 느낌이네요.
<laughs> 아이고 잘한다. 어, 이렇게 이렇게 하면 돼.
앞구르기.
우리 한국 뽑고 가자 이제 눈에.
야, 미영이가 할아버지한테
승민이 깎아 먹을래.
어, 깎아 먹어. 잠깐만 기다려. 잠시만.
릴리 시작.
음?
삼,
음, 삼,
오,
오,
칠,
칠.
저기야 내가 다니던 학교야. 내가 살던 아파트야. 진짜 조그맣다.
안 돼. 여, 이런 데다 늘 담아 먹어.
아, 붉은색 하나 올려줄게. 됐어.
베트남 사람 같아.
안 먹어.
엄마 거 좀 더 더
맛있을 것 같아.
이게 줄이 거 깨끗.
릴리야 이제 콩순이 갑시다. 콩순이 지금 너무 밥 먹으러 갔다.
야채도 먹어.
릴리야 저거 짜장이야. 짜장, 짜장.
수민이 안 묻은 거 조금 이런 나한테 와서 이렇게 막 왜 그래?
릴리 이거 펴주세요. 릴리
승민 잠깐만 비켜봐봐.
베키는 대로
뭐야 이거 너무
어, 릴리.
지금도 있어.
엄마 이제 입 닦아줘.
그 자리는 아니지만 있을걸?
엄마 어떻게 살겠다.
옆에 골목 말하는 거 아니야?
기다려, 입 좀 닦아야죠.
동춘아?
응.
순창 사거리?
제일국장. 김치도 있는데 제일국장 있어.
나는 언제 먹어? 기다려봐. 이거 왜 이렇게 길어?
경기모.
저희 김치 좀 더 주세요.
경기모.